안녕하세요. 유투브 룰이에요. 어? 루이예요. 오늘 제가 공접기를 색종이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준비물은 그냥 색종이 한 장. 이게 근데 색종이가 아 원하는 색? 원하는 색으로 그냥 해주세요. 그리고 시작할게요. 사각형으로 일단 접어주세요. 삼각형으로 일단 접어주시고요. 그리고 또 네모로 접어주세요. 이제 여기를 또 옆쪽으로 이렇게 하셨으면 이렇게 네 등분이 나올 거예요. 이제 세모를 또 접어주세요. 이렇게 세모, 그리고 여기도 반대편도 세모. 그리고 이제 이걸 다 모아서 모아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삼, 삼각주머니 접기를 해주세요. 삼각주머니를 접어주시고요. 이렇게 날개를 하나 두 개 있으니까 하나 올려주세요. 보이시나요? 이렇게 올려주시고 여기도 올려주세요. 그럼 이렇게 되실 건데 이렇게 이걸 이렇게 되고 삼각주머니가 되셨으면 이제 여기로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. 또, 또 뒤집어서 똑같이 다 해주세요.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다 하셨으면 일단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 반대편도 똑같이 이렇게 해주세요. 꽉 이렇게 똑같이 해주시고 여기를 올려주세요. 이제부터 어려운데 이렇게 여기를 올려주시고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그 뭐지? 칸이 있잖아요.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되잖아요. 이걸 넣을 수 있는 만큼만 이렇게 집어넣어 주세요. 그리고 반대편도 똑같이 하면 끝이에요.
이거 지금 좀 시끄러울 거예요, 이제. 그러니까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 빨리 이렇게 다 하셨으면 이렇게 됐죠. 이렇게 다 이게 끝이에요. 근데 이걸 바람을 넣어야 돼요. 이렇게 생긴 부분은 이렇게 이렇게 막아있는 부분은 바람을 못 넣거든요. 이렇게 바람을 넣으면 뻥빵 됩니다. 네, 완성입니다. 감사합니다. 유튜브 루이였습니다.